저기 어디 좋았어?
저 노랑 여기 붙여볼까?
응.
어. 노랑 어딨어?
어디지?
<laughs> 아, 보고 있는 거 아니었어? 노랑.
딱!
됐다. 붙여.
여기, 여기.
아, 여기 붙일 거야? 그렇지. 그 다음에 초록도 붙여. 아, 파랑 붙여볼까?
포도.
파랑?
사망.
파랑. 파랑 어딨어? 여기 있네? 또 어디 붙일까?
어디야?
여기 있다. 그 다음에 빨강 어디 있어? 빨강 어디 붙일까?
거기야, 여기.
어디 붙일까? 빨강. 여기 붙일 수 있어. 됐다. 가방 완성!
가방.
완성! 알록 가방. 알록 가방. 어때?
알로 가방.
알록 가방 엄마 갖다 줘.
엄마 가.
응.
우와, 주원아, 너무 예쁘다. 고맙습니다. 우와.
됐다. 가방 하루에 2개밖에 못 만들어. 재료가 없어, 재료가.
리미티드 에디션.
응.
주원아, 이거 다시 아빠 갖다 드려. 아빠 갖다 드려, 가방. 길쭉 가방.
아닌가? 더 만들 수 있나? 길쭉 가방 환불해달래?
응.
그래? 자, 뭐 마음에 안 드나? 그러면은 길쭉 가방 2세대 만들어보자. 2세대.
이대.
2세대. 어이구. 아이고.
어디지?
어딨지? 여기 있다.
있다.
여기 있다. 오, 너 아이디어 좋은데? 잠깐만, 뭔가 나올 것 같은데, 주원아? 오, 이거 여기다가 뭔가 달으면 예쁠 것 같은데? 그치? 아빠랑 한번 생각해보자.
있다.
한번 생각해보자.
어.
아빠가 좀 고민해볼게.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안 될까?
와, 진짜 둘이 스타트업 공동대표 같아.
<laughs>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자꾸 주원아 방법이 보이는 것 같아. 이렇게 한 다음에 헉? 오, 잠깐만, 이거 똑같은 거 하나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어디 보자. 우리 주원이가 아, 안 되네. 이거 어떡하지? 고민을 해보자.
어디 또?
이거 각도가 이게 아, 이거 잘 안 되네.
구독.
이거 가서 인터뷰 해봐. 저기 누워 계신 분한테 이런 가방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? 라고 인터뷰해봐. 이거 좀 너무 파격적이라서 대중들의 이 생각을 물어.
인더브.